곰믹스 무료 편집기와 파워포인트 애니메이션을 활용해서 글자타이핑효과 만들기 알려드릴게요.
곰믹스 무료 편집기랑 피피티를 활용해서 글자가 타이핑 쳐지는 효과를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지금은 피피티에 있는 타이핑 치는 애니메이션을 넣은 이미지 지아이에프 파일을 곰믹스에서 불러온 거고요. 지금 이런 식으로 타이핑 효과를 만들 수가 있어요. 자, 먼저 그러면 피피티로 들어가셔가지고 글씨를 이렇게 쳐주신 다음에 애니메이션 들어가서 애니메이션에서 나타내기를 선택을 해주고요. 그리고 여기 애니메이션 창을 눌러주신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해 주시고 효과 옵션이라고 있는 곳이 있어요. 거기를 클릭을 한 다음에 효과에서 텍스트 애니메이션을 문자 단위로 설정을 해주시고, 그리고 초 문자 사이 지연은 편하게 영 점 일에서 영 점 오까지 맞는 시간대에 넣어주시면 돼요. 저는 영 점 삼을 넣었고요. 이런 식으로 넣어주신 다음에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고 애니메이션을 실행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타이핑 치는 글자 효과를 줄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거를 어떻게 곰믹스에 있는 영상에 넣을 수 있는지 아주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만드신 다음에 파일에 들어가셔가지고 내보내기 클릭을 해주시고요. 여기서 애니메이션 지아이에프 만들기 클릭해 주시고 배경을 투명하게 만들어야 글자만 들어갈 수가 있어요. 여기를 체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지아이에프 만들기 눌러주시면 애니메이션 지아이에프 형식으로 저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저장을 해주신 다음에 다시 곰믹스로 돌아와서 곰믹스에 있는 텍스트 이미지에 들어가셔가지고 이미지 추가를 하시는데 이때 새 이미지 추가 버튼을 누르시고요. 그리고 아까 지아이에프로 저장한 파일을 불러옵니다. 불러와서 열고 적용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에 이렇게 이미지 파일이 뜨면 이거를 글자가 잘 보이도록 크기 조절을 하셔가지고요. 이렇게 크기 조절을 하셔서 글자 애니메이션 효과만큼 시간대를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거를 우선 삭제하고 아까 넣었던 파일이 이거거든요. 지금 넣은 건데 한번 제가 이 애니메이션 시간대로 이 이미지를 길이를 줄였다 늘렸다 해서 시간, 애니메이션 효과의 시간을 맞췄거든요. 한번 재생을 눌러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곰믹스 무료 편집기랑 피피티를 활용해 가지고 글자 타이핑 효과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꿀팁이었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